계속해서 조금씩 더디지만 조금 조금이라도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는 신앙생활을 하려면 이게 필요합니다. 예수님만 보여야 돼요. 예수님만. 근데 여러분, 예수님만 보이나요? 아니죠. 우리가 예수님만 보이지 않잖아요. 다른 것도 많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종류의 삶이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만 보이고 예수님도 보이는 삶. 그러니까 예수님도 보이고 예수님만 보이는 삶, 이 삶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예수님도 보이고 세상만 보이는 삶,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 살아야 될까요? 세상만 보이다가 가끔 예수님도 보여요. 여러분, 이런 삶을 사실래요? 아니면 세상도 보이고 예수님도 보여요. 그런데 어떤 때는 정말 예수님만 보여요. 여러분, 이 둘 중에 어떤 삶 살아, 살으셔야 되겠어요? 이해 못 하셨어요? 늘 세상만 보이고 예수님은 안 보여요. 내 인생에. 내 인생에 예수님은 전혀 안 보이고 오직 세상만 보여요. 돈만 보이고 성공만 보이고 자식만 보이고 어떻게든 이 경쟁에서 살아남을까, 이것만 보여요. 그러다가 가끔 누구도 보인다고요? 가끔 예수님도 보여요. 일주일 내내 세상만 보이다가 주일날 한번 딱 와서 예수님도 보여요. 그리고 다시 세상만 보다가 어쩌다 예수님도 보여요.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세상 사는 동안 세상도 보이지만 그 속에서 예수님도 보여요. 자식 기를 때 자식만 보이는 게 아니라 그 자식 곁에 계시는 예수님도 보이고요. 내가 일할 때 치열하게 일하는 삶의 현장에서 야, 저 사람 참 나쁘다, 저 사람 참 못됐다, 저 사람 참 좋은 사람이다. 그러지만 그래도 그 속에서 예수님도 보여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이 야, 너희들 나 좀 따라와라. 그랬을 때 베드로, 야고보, 요한처럼 예수님 따라 산에 올라갔더니 아무것도 안 보고 예수님만 보여요. 여러분, 어떤 삶 사실래요? 세상만 보이다가 가끔 세상 속에 예수님도 보이는 삶 살면 여러분, 우리의 삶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신앙생활 해봐요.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 안 변한다고요?
변화되기 쉽지 않죠. 그런데 사람은 변화됩니다. 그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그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그 복음에 생명을 걸고, 여러분, 우리가 왜 그 복음에 우리의 삶 전체를 걸 수 있느냐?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변화산 사건이 필요한 거예요. 아, 세상만 보이다가 가끔 예수님도 보이는 삶 살지 않고, 세상과 예수님이 보이다가 때로는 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보이는 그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된다면 우리는 조금 조금씩 주님 원하시는, 주님 닮아가시는 모습으로 변화되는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믿습니다. 아, 오직 예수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 끊임없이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의 삶으로 나아가게 하는 길이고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변화의 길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